가수 마리아, 그녀의 이름을 한 번이라도 들어본 사람이라면 지금 이 순간 깜짝 놀랄 뉴스를 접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미국 출신의 트로트 가수 마리아가 신곡을 발표하며 또다시 세상을 들썩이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번 곡이 한국 음악계의 전설, 작곡가 조영수와의 협업으로 탄생했다는 점입니다. 이 놀라운 조합은 단순한 음악 발표를 넘어 한국 음악계를 뒤흔들 대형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마리아의 신곡은 단순한 트로트가 아닙니다. 조영수 작곡가는 발라드, 댄스, 트로트를 넘나드는 국내 최고의 히트곡 제조기로 유명합니다. 그의 손길이 닿은 이번 곡은 트로트 특유의 정서에 팝과 이디엠 요소를 가미해 완성된 혁신적인 곡입니다. 마리아의 맑고 깊이 있는 음색은 이 곡을 더욱 빛나게 만들며 단순히 듣는 음악을 넘어 감동을 선사하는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기자회견에서 조영수 선생님과 작업하며 새로운 음악적 세계를 배울 수 있었다며 이번 곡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직접 가사 작업에도 참여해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담아냈고 이는 곡의 진정성과 감동을 배가시켰습니다. 마리아는 이천이십삼 년 말 엠비엔 인기 프로그램 현역가왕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일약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외국인 출신 가수가 한국어로 트로트 경연에서 두각을 나타낸 사례는 전무후무했기에 그녀의 활약은 그야말로 신드롬을 일으켰습니다. 유창한 한국어 실력, 감미로운 목소리, 그리고 깊이 있는 곡 해석력으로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을 사로잡은 마리아는 프로그램 이후 출연료와 월수입이 무려 열 배 이상 증가하며 대세로 떠올랐습니다. 마리아의 성공은 단순히 음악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과 광고 모델로 발탁되며 전방위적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건강가전 브랜드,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유제품 브랜드 등 수많은 광고에서 그녀의 얼굴을 볼 수 있습니다. 한 광고 관계자는 마리아는 외국인이라는 신선함을 넘어 그녀만의 진정성과 친근함으로 브랜드 이미지와 완벽히 어울린다고 극찬했습니다. 그녀가 출연한 프로그램들은 높은 시청률과 화제성을 기록하며 방송계에서도 마리아를 섭외하기 위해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외모나 신선함만이 아닌 그녀의 진심 어린 태도와 인간적인 매력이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이유입니다. 마리아의 성공 뒤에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할 노력이 있었습니다. 폴란드 어머니와 독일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그녀는 열다섯 살 무렵부터 한국 문화와 케이팝에 빠져 한국어를 독학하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통 무술인 택견을 배우고 한국의 전통 문화를 깊이 이해하려 노력했습니다.
그녀의 이런 진정성은 단순한 외국인 가수를 넘어 한국 음악계를 빛나는 멀티 아티스트로 자리 잡게 한 원동력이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뉴저지 한인회에서 열린 노래자랑 대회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한국행 비행기표를 손에 넣은 그녀는 이후 한국에서 음악 공부를 시작하며 트로트 가수로서의 꿈을 키워왔습니다. 그녀의 독보적인 가창력과 표현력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전 세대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이번 신곡을 통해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글로벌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는 음악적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일본과 미국 진출을 목표로 현지 언어를 배우며 다양한 음악 스타일을 연구 중인 그녀는 음악은 언어와 문화를 초월한 소통의 도구라며 앞으로도 전 세계에 한국 음악의 아름다움을 알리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마리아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입니다. 그녀는 외국인이라는 한계를 뛰어넘어 한국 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다지고 있으며 이번 신곡과 앞으로의 행보는 그녀가 글로벌 음악계에서도 주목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것임을 예고합니다. 가수 마리아, 그녀의 성공 뒤에는 끊임없는 노력과 진정성이 있었습니다. 이번 신곡 발표는 단순한 음악적 행사가 아니라 그녀의 열정과 헌신을 담은 걸작입니다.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음악과 도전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또한 마리아의 음악적 재능과 글로벌 영향력에 대한 긍정적인 국제 전문가들의 견해는 그녀의 음악적 여정이 단순히 한국에서의 성공에 그치지 않고 세계 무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가능성을 보여준다. 미국 코네티컷에서 태어난 마리아는 한국어와 전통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열정을 바탕으로 한국 음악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었다. 국제음악 평론가들은 그녀의 독특한 보컬과 정서적인 전달력, 그리고 한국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능력을 높이 평가하며 그녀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멀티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수 있음을 강조하고 있다. 한 유럽 음악 전문가는 마리아는 단순히 한국에서 활동하는 외국인 가수가 아니라 문화적 경계를 넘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다. 그녀의 음악은 언어와 문화를 초월하며 전 세계 팬들에게 공감을 얻을 수 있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극찬했다. 특히 그녀의 신곡 천년지혜는 전통적인 한국 가요의 정서를 현대적 감각으로 재구성하여 글로벌 시장에서도 주목받을 수 있는 작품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또한 미국의 유명 음악 평론지는 마리아의 가창력을 두고 고음에서의 안정성과 감미로운 저음을 자연스럽게 넘나드는 능력은 단순한 훈련의 결과가 아니다. 이는 그녀가 가진 음악적 열정과 진정성, 그리고 깊은 이해에서 나온 것이다라고 평가하며 그녀의 음악적 깊이를 강조했다. 이 평론가는 마리아의 곡이 글로벌 차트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고 전망하며 그녀가 앞으로 선보일 음악적 행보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고 밝혔다.
마리아의 음악적 성공은 그녀의 재능과 노력뿐만 아니라 그녀가 전하는 메시지에서도 기인한다. 그녀는 단순히 대중의 사랑을 받는 스타가 되는 것을 넘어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문화를 공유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음악은 단순히 즐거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하는 도구라며 전 세계 사람들에게 한국 음악의 아름다움을 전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다. 재정적 성공도 마리아의 음악적 성취만큼 놀라운 부분이다. 현역가왕 출연 이후 그녀의 출연료와 월수입이 열 배 이상 증가하며 그녀는 이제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가수 중 한 명으로 자리 잡았다. 광고와 행사, 방송 프로그램에서의 활발한 활동을 통해 그녀는 안정된 수익을 창출하며 경제적으로도 성공적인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이에 대해 한국제 경제 전문가는 마리아의 성공 사례는 단순히 음악 산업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녀의 활동은 한국 문화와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한국 음악의 위상을 높이고 있다고 분석했다. 마리아의 꿈은 이 모든 성취에 멈추지 않는다. 그녀는 글로벌 시장에서 더 많은 팬들과 만나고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담은 곡으로 세계의 문화를 하나로 연결하고 싶다는 꿈을 꾸고 있다. 그녀는 현재 일본과 미국 시장을 겨냥해 현지 언어를 배우고 다양한 음악 스타일을 연구하며 새로운 도전에 나서고 있다. 한국제 음악 관계자는 마리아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문화적 메신저로서 세계 음악계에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아티스트다. 그녀의 진심 어린 음악과 노력은 글로벌 팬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라고 말했다. 앞으로 마리아가 선보일 음악은 그녀가 가진 열정과 재능의 집약체가 될 것이다. 한국에서 시작된 그녀의 음악 여정은 이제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으며 그녀의 독창적이고 진정성 있는 음악이 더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기를 기대하게 한다. 국제평론가들이 인정하는 마리아의 가능성은 그녀가 한국 음악계의 보물임을 다시 한번 입증한다.